십일월 삼십일일, 십일월의 마지막 달입니다. 이제 이 한 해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십일월 한 달도 마지막 마무리 잘하시고 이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합심하여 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전신갑주인 복음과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신앙생활이 되게 하옵소서. 임마누엘 찬양대원과 주일학교 학생의 교사로 자원하실 분들을 예정해 주시고 선별해 주셔서 내년 한 해 마음껏 충성할 수 있게 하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전신갑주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에서 보면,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뒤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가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사 절에서 바울은 성도인 우리가 취해야 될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관해 하나하나 소개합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 것이 바로 허리띠에 대한 소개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허리띠를 가장 먼저 소개하는 데는 타당하고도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진리로 허리를 동이지 않고는 결코 영적 전쟁에서 임할 수도 없고 이길 수도 없습니다. 허리는 힘의 권원입니다. 이 허리를 진리로 감쌀 때에 진정한 힘이 생겨 마귀도 능히 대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을 자유롭게 하고 힘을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그 허리인 진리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성실과 정직 그리고 복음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적 군사인 우리는 마귀를 대적하기에 가장 우선적으로 복음의 진리 및 성실과 정직으로 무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복음의 진리로 무장하지 않으면 거짓 교훈으로 공격하는 마귀의 공격을 피하기 어렵고, 또 성실과 정직을 갖추지 않으면 마귀에게 공격의 허점을 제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복음의 진리를 부지런히 배워 그것에 대해 정확히 아는 것은 물론 삶 속에서 언제나 성실함과 정직한 태도를 유지함으로써 사단의 공격에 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두 번째는 의의 호심경입니다. 옛날 성경은 의의 흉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는 말씀은 마귀로부터 치명적인 공격을 받더라도 그것으로부터 안전하기 위해서는 의를 가슴 방어의 호심경으로 삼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호심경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입니다. 만일 나의 의라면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어디까지나 인간의 전신갑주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를 마귀의 정죄로부터 온전히 보호할 수 있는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뿐입니다. 마귀는 참소자입니다. 나를, 나의 죄를 끝없이 들추어내고 생각나게 하고 괴롭히는 것이 마귀입니다. 나로 하여금 스스로 생각나게 하고 죄의식을 갖게 하고 부끄럽게 하고 숨게 함으로써 온전히 서지 못하게 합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의 입술을 통해 이와 같은 일을 합니다. 이러한 정죄와 비난, 죄의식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성도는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있다고 자부한다면 오히려 그 사람이 문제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인한 의의 호심경을 가슴에 단단히 부착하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종종 이것을 우리에게서 벗겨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았으며 그러한 나를 정죄하여 망하게 할 자는 아무도 없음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진리인 십자가 복음의 능력은 오직 믿음 안에서 더 강하게 나타냄을 알고 내 뜻, 내 생각 다 버리고 오직 믿음으로 나갈 때 주님의 뜻과 계획이 강력하게 나를 통해 나타날 줄 믿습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첫 번째인 진리의 띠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요? 두 번째 전신갑주인 의의 호심경은 무엇인가요?
이제부터 오직 십자가 복음 안에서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드리시기 바랍니다.